오늘도 마음공부 읽을거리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엇을 제외하고, 살면서 내 인생에서 제외시키고 싶은 거 되게 많죠.
네.
네, 특히 내가 싫어하는 거.
네.
네. 근데 항상 이야기하지만 좋아하는 것도 내 인연이고 싫어하는 것도 내 인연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뭘 어떻게 해야 돼? 싫어하는 마음을 좋아하는 마음으로 바꿔야 돼. 어차피 싫어해서 잘라본다 해서 영원히 내 앞에서 사라지는 게 아니고 또 언젠가는 내 앞에 당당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것을 좋아하는 마음으로 바꿔버리는 게 좋아요. 좋아하는 마음으로 바꿀 때 가장 중요한 중점이 뭐다? 그냥 있는 그대로 인정해버려라. 내 기준으로 싫어하지 말고 그냥 그려. 딱 그렇지. 당신은 그런 생각을 가진 그 사람이고 저 물건은 저렇게 생긴 저 물건이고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여져 버려야 돼. 꽃밭에 한 가지 꽃만 피어 있으면 보기는 좋죠. 근데 금방 질려. 여러 가지 꽃이 같이 있을 때 더 아름답고 안 질리고 더 오래 가요. 좋아하는 생각이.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좋아하는 생각, 싫어하는 거, 좋아하는 거 다 같이 어울려서 같이 가게 돼 있어. 어차피 낮과 밤이 같이 있잖아요. 낮만 있어봐. 아마 눈도 빨리 상하고 맨날 잠도 안 자서 눈이 뻘걸걸요. 근데 밤이 있어 줘놔서 안 보이고 캄캄한 밤이 있어서 쉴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내가 빼고 싶다 해서 뺄 수 있는 게 아니고 더하고 싶다 해서 마음대로 더해지는 게 아니고 다 뭐다? 인연이다. 내가 준비된 만큼, 내가 땡긴 만큼, 내가 잡은 만큼 내 옆에서 그대로 계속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마음을, 생각을 바꿔버리는 게 내가 편하게 숨쉬는 길이라는 거지. 마음에서 한 생각이 일어날 때 항상 어느 부분은 제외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남에게 자신의 약점이나 단점은 감추고 자존심이 상하거나 체면이 깎이지 않는 쪽으로 생각이 움직입니다. 그죠? 순간순간 그렇게 반응해.
어떤 모임에서 회의를 해도 그렇고 그냥 친구들하고 만나려고 해도 그렇고 왜 만나려고 밖에 나가기 전에 왜 씻고 분장을 하고 옷을 이것저것 걸쳐보면서 해요? 다 그거예요. 좋은 것만 보이고 싶어서. 그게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는 우리의 본 마음이죠. 그 안에는 뭐가 들어있다? 나를 지키고 싶고 나의 체면을 유지하고 싶고 남한테 업신여김을 당하고 싶지 않은 그게 있기 때문에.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으려는 마음이 있다는 것은 뭐야? 나도 딱 기준을 가지고 무시하는 생각과 또 나보다 좀 더 나으면 우와 하면서 하는 그 마음과 질투심이 깔려 있기 때문에 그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죠.
남을 업신여긴다.
근데 그것들을 놔버리면 자유로워져. 하지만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당당히 드러내야 발전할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집니다. 그것들을 내 인생에서 제외시키지 않고 나의 일부분임을 인정해야 그것들을 확실히 알게 되고 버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자꾸 감추려고 하지 말고 누구한테만 우선 떳떳하게 <laughs> 내놓지 않더라도 제 스스로가 자기에 대해서 확실히 알아야 돼. 뭐가 장점이고 뭐가 단점이고 그것을 알아야 그것을 고칠 수 있는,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자꾸 숨기면 내 스스로도 그거 있다는 것을 인정하기 싫어서 자꾸 하다 보면 이겨버려. 근데 또 어쩔 때 나온다? 나도 모르게 급할 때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나도 지금 이렇게 딱 지금 정신 차리고 이야기할 때는 전라도 말투가 덜 나와. 근데 갑자기 거시기 하면 금방 튀어나와. <laughs> 마찬가지예요. 모든 게 감춘다고 해서 그게 사라진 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것을 감추지 말고 내 스스로 어떻게 해라?
드러내라.
예, 드러내면서 그거에 대해서 잘 다듬어라는 거죠. 예. 그러면서 내가 가진 게 내 스스로가 먼저 이걸 부끄럽게 생각하면 다른 사람은 그걸 더 무시하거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잘 다듬어서 나의 장점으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죠.
나를 드러내는데 장애가 되는 사람이나 물건을 제외시키더라도 인생에서 자신의 단점을 제외시키지 못하는 사람은 비밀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누군가와 속 시원하게 이야기하지 못하고 뭔가를 함께 하더라도 편안하게 하지를 못합니다. 단점을 드러내도록 용기를 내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걸 자꾸 드러내서 내가 그걸 하면서 이게 이 단점이 누군가를 아프게도 하고 힘들게도 하고 내 스스로에게도 내 스스로를 힘들게 만드는 것임을 확실히 알았을 때 거기서 이제 탁 결심해서 그것을 잘라내든지 아니면 바꿀 수 있는 강한 의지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근데 자꾸 숨기다 보면 그게 또 습관되면 다른 모든 일에서 비밀을 자꾸 만들고 좋은 일도 이래저래 그냥 속닥속닥 하는 습관 생기고 그러면 안 돼. 그냥 탁탁 당당하게 그냥 하는 그런 성격이 형성돼야 어디 가서나 누구 가서나 누구를 만나더라도 당당한 거죠. 그럼 편하잖아. 어디를 누가 만나자 하더니 어딜 가자 해도 거기에서 딱 망설임이 없어. 왜? 나는 속에 있는 거 다 이렇게 내놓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렇게 사는 거 좀 당당하게 멋지게 살면 좋잖아요. 마음이 서로 통하는 사람을 특별한 장소에서 찾으려 하면 만나지 못한다. 마음을 열고 상대를 대하면 지금 앞에 있는 이 사람이 나의 소중한 친구이다. 물론 욕심을 버리고 또한 속지 않는 지혜가 필요하다. 예. 마지막 부분부터 얘기해. 욕심이 있으면 세상이 제대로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러면 쉽게 속아.
네.
욕심이 그래도 저걸 갖고 싶어. 그럼 누가 옆에서 이렇게 살랑살랑 막 칭찬을 한다든지 붕 띄우면 금방 붕 떴다가 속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딱 확실하게 마음을 열고 대하면 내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이 나한테는 사실은 특별한 사람이에요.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이 그냥 쉽게 지금 옆에 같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특별한 음식을 항상 쫓아다니고 특별한 사람을 쫓아다니고 특별한 것이 다른데 어디 딱 있는 줄 알고 그것만 쫓아다녀. 그러면서 가장 가까운 가족부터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 등한시하게 돼요.
그러면 내가 힘 있어서 밖에 쫓아갈 때는 모르는데 힘 없어서 쫓아다닐 힘 없어가지고 다시 딱 그냥 그 자리에 있을 때는 항상 등한시했던 옆에 사람들이 나를 또 그렇게 같이 안 놀아준다는 거죠. 그리고 또 내가 자업자득이야. 내가 그렇게 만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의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내가 진심으로 마음을 열고 같이 이렇게 시간과 공간을 보낼 수 있으면 시간 시간 즐겁잖아요. 같이 있는 모든 사람들하고 어느 누구하고 같이 있어도 즐겁고 마음이 편하다는 거죠. 그러면 그 마음으로 딱 사람들 대하게 되면 내 인생에서 제일 씻고 싶은 사람이 줄어들어. 그러면 같이 웃을 사람이 늘어나. 그러면 내 웃는 시간이 늘어나. 그럼 내 인생은 좀 더 아름다운 거죠. 오늘 한 거 뭐, 오늘 또 뭐 할 말 없죠? <laughs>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지.
네.
그러면, 예, 오늘 마음 공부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하룻밤 되세요. 네.